네, 반갑습니다. 네, 롯데 엑셀러레이터에서 투자본부장 맡고 있는 이종훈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 푸드테크 행사에 제가 이렇게 나서도 될까? 완전 아싸 아닌가 싶었는데요. 뭐 음식 좋아하는 거 빼고는. 네, 오늘 와서 보고 또 오늘 발표하신 분들 같이 저희가 같이 그 틈바구니 있다 보니까 사실 이 네 분 창업자들 투자 검토를 제가 다 했었고, 네, 사업계획서가 제 책상에 다 있고 그 중에 한 회사에는 방금 발표하신 위쿡에는 저희가 두 차례 투자를 했었고요. 그리고 한 분 한 분 회사의 사업계획서는 제 요 컴퓨터에 지금 바로 띄어 있습니다. 사실 그 정도로 이분들하고 제가 이제 엮인 세월을 보다 보니 저도 나름 이쪽에서 이제 인싸 역할 조금씩 해도 되겠다라는 자신감을 약간 얻고 오늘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목은 좀 거창하죠. 보면 푸드테크 투자와 미래. 예, 근데 사실 그 미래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점지를 해드릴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오늘 이 자리에서 왜 푸드테크 투자가 이렇게 각광을 요즘 받고 스타트업들이 많이 나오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큰 대기업들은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으며 마지막으로 저희 롯데는 또 어떻게 이 푸드테크 산업 그리고 스타트업에 대응을 하고 있는지 특히 투자 관점에서 좀 보여드리면 각자 나름대로의 이제 푸드테크 투자의 미래에 대해서 좀 그려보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네, 자료를 조금 놔주시죠. 이게 불이 너무 어두우면 이제 맛있는 사진이 잘 안 보여서, 네. 중간에 뭐가 잘못 들어가긴 했는데, 네, 뭐 푸드 얘기 오늘 나누는 자리인데 점심들 다들 잘 드시고 오셨나요? 네, 제가 푸드 관련된 발표라 음식 사진을 이렇게 올려놨는데 오다가 다시 보니까 다 생야채만 위주로 있어서 대부분 고기 좋아하시는 우리 청중들은 이렇게 좋아하시지 않을까 하는데, 예, 그래서 고기도 준비했습니다. 네, 맛있어 보이죠? 스테이크. 네, 저녁에 고기 먹어야지 하는 사람들 분들 많이 계실 텐데, 네, 소고기 하면은 여러분들 많은 떠올리시는 말이 있죠. 소고기는 항상 진리지, 그렇죠? 소고기는 항상 옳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소고기 사준 사람은 예, 진정한 마음은 돼지고기까지야. 예, 순수한 마음은 뭐 이런 식으로 소고기에 대한 얘기가 많은데요. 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이제 한 3, 4년 전까지만 해도 저도 그걸 알고 나서 굉장히 충격적이긴 했는데 소고기 산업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시는 것만큼 진리고 옳다라고 얘기하긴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말은 제가 어떤 미국의 미디어에서 따온 건데 beef 하고 friends or foe 해서 친구냐 인류의 적이냐, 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죠? 소고기 산업이 단일 산업으로서는 굉장히 환경적이나 뭐 윤리적이나 우리 인류의 건강 입장에서 굉장히 악영향을 엄청나게 미치고 있는 산업이라는 거를, 그렇죠? 근데 항상 맛있죠? 다들 대부분이 소고기 맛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 이제 소고기가 항상 진리고 옳다라는 것을 이제 지속 가능하게 하려면 뭐가 필요하냐? 바로 사실 우리가 오늘 얘기 나눈 푸드테크입니다. 푸드테크의 정의가 사실 제가 내려온 게 이래서 그래요. 기존 식품 산업에 바이오, 전자기계, 정보 처리 관련된 기술을 접목해서 식품 산업을 발전시키거나 식품 관련된 새로운 산업을 창출하는 영역을 푸드테크라고 정의를 내리겠습니다. 네, 여러 개 제가 종합을 해보니 이렇게 얘기하고 보니까 딱 일단 먼저 떠오르는 그 산업 하나 있더라고요. 뭐 저기 푸드테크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드시고 논란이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100년 전에 엄청난 푸드테크로 인해서 나왔던 엄청난 제품인데 여전히 여러분들한테 사랑받기도 하고 논란이 되는 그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MSG입니다. 미원. 100년 전 1908년 일본의 이케다 교수가 여러분들 일본 가보면 대부분 이렇게 다시다 많이 넣지 않습니까? 이게 왜 이렇게 맛있지? 하고 조사해보니 다시다에 들어있던 그 추출했던 그 글루탐산이라는 것이 그 맛있는 걸 관장하는 거였어요. 근데 이걸 어떻게 추출하지 하다 보니 밀가루에서 푸드테크, 테크를 이용해서 추출하면 대량 생산으로 만들어지겠다 해서 나왔죠. 그게 지금 100년까지 저걸로 해서 굉장히 대기업도 만들어졌죠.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저걸로 하나로 대기업들이 만들어질 정도로 엄청나게 파급 효과가 컸습니다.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한참 미움을 받다가 최근에 좀 다시 환경, 건강 관련된 관광 때문에 영향 저기 막 그 하대를 받다가 환경이나 이런 이슈 때문에 다시 좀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작년에 이런 광고도 있었죠. 미원으로 소 한 마리 살렸음. 네, 여러분들 맛있는 국물 내기 위해서 무슨 횡성 한우, 뭐 의성 마늘 6시간 따리고 10시간 따리고 그 시간에 차라리 그걸로 그 대신에 미원 한 꼬집 넣으면 소도 살린다라는 얘기입니다. 사실 이게 그렇게 거짓말은 아니에요. 예, 그래서 대대적으로 광고를 했던 겁니다. 예, 이런 식으로 푸드테크가 아주 큰 역할을 할 수 있는데요. 뭐 요 배경에 대해서는 아까 우리 유니레버 센터장님께서 말씀하셔서 푸드테크의 부상 이유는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뭐 식량 부족 문제도 있고 건강 문제, obesity, 비만 얘기도 나왔었죠. 그리고 환경 문제를 많이 얘기했습니다. 이게 사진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쿠키 같은 경우인데 사진을 좀 더 확대해 보면 이렇게 팜 트리 그 농장이고, 더 크게 보면은 인도네시아의 산 하나가 열대 우림이 다 사라지고 palm tree로 변했다는 겁니다. 그 다음 장은 이렇게 그 오랑우탄들이 쿠키 때문에 죽어간다라는 환경에 대한 염려, 경각심을 이제 불러일으키고 있고요. 그리고 뭐 안전성에 대한 우려도 요즘 많이 크죠. 그러니까 이런 배경으로 인해서 푸드테크의 지향점이 이렇게 뭐 모자라지 않고 효율적이고 윤리적이고 안전하고 나만을 위하며, 네. 근데 요거를 영어로 이렇게 세 가지로 좀 추려보면 저렇게 오늘 얘기의 주제인 지속 가능성, 건강, freshness로 연결됩니다. 예, 근데 저희가 투자할 때 보니까 이제 푸드테크 하니까 너무 영역이 넓어요. 그래서 한번 좀 살펴봤습니다. 예, 푸드테크 하면 뭐가 있지? 했을 때 뭐 food science에서 이제 배양육 같은 science 쪽이 있고, retail 분야, delivery, 그리고 food service, 그 다음에 코칭이라는데, 코칭 같은 경우는 이겁니다. 여러분들 각자에 맞는 체질에 맞는 음식을 추천해주거나 막거나 이런 데이터 서비스고요. 그리고 AgTech에서 agriculture tech 내지는 뭐 AgTech 이렇게 부르는데, 그 영역도 농사테크죠. 농사테크도 어마어마하게 큰 한 영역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트업 영역 쪽에서도 봤을 때 좀 더 추가로 된 게 food safety 이슈가 있고요. 그리고 food waste, 아까 그 센터장님도 말씀하셨듯이 음식의 3분의 1이 그냥 버려진다고 하죠. Food waste 처리 문제, 그리고 오늘 황성재 박사님께서도 발표하실 텐데 food robotics 기대해 주십시오. 예, food robotics도 굉장히 중요한 영역이고요. 예, 3D food printing 영역도 있습니다. 사실 오늘 또 발표하실 민금채 대표님도 원래 food waste를 위해서 못난이 사과 처리하시다가 이쪽 비즈니스로 이렇게 들어오셨죠. 그리고 또 크게 볼 게, 네, 민금채 대표님이 또 하신 영역이긴 한데, 예, plant based protein 그리고 cell based protein에서 그 음식, 그 고기 단백질을 이제 비고기를 활용해서 만드는 방식, 이게 굉장히 큰 영역이 있고요. 그리고 블록체인을 이용해서 그 음식의 안정성 그리고 유통에 있어서 그 체크하는 그런 분야도 꽤 각광받는 영역입니다. 근데 이렇게 푸드테크가 왜 이렇게 핫하며 왜 푸드테크에 투자를 해야 되는가 했을 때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여러분들 하루에 몇 번 드세요? 3번 이상 드시죠? 제 대부분이. 그렇죠? 그리고 인구 70억 명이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예, 정말 안정적인 충실한 고객이 70억 명이 있고요. 네, 한 10%가 다 음식에 쓰여 있습니다. 예, 황성재 대표님이랑 같이 이제 하셨던 퓨처플레이의 유중희 대표가 얼마 전에 발표한 것 중에 하나가 그 사진이 딱 있더라고요. 예, 한국에서만 200조 산업인 시장이기 때문에 푸드테크는 아주 중요한 먹거리다. 그러니까 사실 먹거리에 대한 투자이기도 하고 투자의 먹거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요즘 사람들은 아까 또 발표 센터장님 말씀하셨지만 정말 다 엄청 궁금해하세요. 여러분들도 그렇고, 그렇죠? 이게 뭐 어디 들었고 어디서 왔고 생산 과정 이게 되게 이로운지 삶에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편리하고 건강하고 더 개념 있는 음식 찾고 있죠. 맞죠? 그러다 보니까 돈을 더 냅니다. 그 프리미엄에 돈을 더 내서라도 푸드테크 이노베이션을 이제 활성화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음식의 미래가 위해서 푸드테크 투자가 필요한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엄청난 시장이기 때문에 이 투자업의 주요 먹거리이기 때문에 푸드테크 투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핫하죠. 네. 심지어 짐 로저스라는 이제 투자 귀재로 유명하신 분인데 이분도 이제는 농업만 하고 열심히 외치고 있습니다. 특히 북한 빨리 통일돼 갖고 북한에다가 농업 산업 투자해야 된다라고 이제 떠들고 주장하고 <laughs> 다니실 정도로 이분은 농업이 미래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이런 상황에서 푸드테크 스타트업들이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네, 대기업들이 많이 몰락을 하고 있죠. 예를 들어 하인즈 같은 경우엔 비용 절감만 몰두하다가 몰락한 반면에 그런 시간, 같은 시간 동안 임파서블 푸드라고 다 들어보셨죠. 그런 데들은 소비자들 눈높이 맞춰갖고 거대 회사로 이제 등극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영역에서 대기업들의 이제 점유율 지속이 하락이 돼 왔고요. 그리고 임파서블 푸드뿐만 아니라 비욘드 미트, 그 가짜 에그 아니죠. <laughs> 이제 인공 계란을 만드는 저스트 같은 기업도 투자를 크게 많이 받았고, 새로운 그 크래프트 비어를 생산하는 브루독, 그리고 토스트, 인디고처럼 인디고는 이제 미생물이나 드론 신기술 이용해서 농업하는 회사인데 이런 기업들에 엄청나게 큰 돈이 많이 몰렸습니다. 예. 디지털 푸드 랩에서 이제 발표한 거로는 2019년 초에 글로벌 기준으로 유니콘이, 푸드테크 유니콘이 한 33개 정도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보시듯이 계속 꾸준하게 증가를 해왔습니다. 그 영역으로 봤을 때는 보면 food delivery 쪽 있고요. 그리고 마켓플레이스, 그 밀키트도 굉장히 큰 사업이 됐습니다. 그리고 푸드 서비스나 agritech, 그리고 푸드 사이언스, 새로운 이제 소재를 만드는, 음식 소재를 만드는 기업들이죠. 그런 쪽에서 많은 스타트업들이 일어났고요. 투자가 보시면 그동안은 delivery 쪽에서 꽤 많이 일어났습니다. 이 delivery도 last mile delivery 쪽도 이 푸드테크 영역으로 놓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딜리버리 히어로나 우리나라는 저기 배달의 민족 있죠. 이제 같이 같은 회사가 됐지만 그 영역이 굉장히 크고요. 이제 최근 트렌드를 보면은 딥 테크 해갖고 이제 food science 쪽이 굉장히 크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으로는 역시나 사람들을 인구가 많은 미국, 중국, 영국 쪽으로 그 유니콘들이 많이 탄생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기업들도 이제 뭔가 해야죠. 그래서 스타트업의 폭주에 Empire Strikes Back 해갖고 제가 이제 대제국의 이제 역습 다시 이렇게 표현을 붙였는데 많은 음식 food global giant들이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전용 펀드도 만들고 있고 각 회사별로 활동을 가열차게 하고 있는데요. 이스라엘 스트라우스라는 기업 같은 경우는 별도 조직으로 국가랑 이스라엘 국가랑 해서 The Kitchen Food Tech Hub을 만들어서 열심히 푸드테크 기업을 투자하고 같이 육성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여러분들 뭐 리츠, 오리오라고 되게 유명한 과자 회사죠. 몬델리즈 같은 경우도 대부분 갖고 있는 특허가 만료되고 자기네들 점유도 하율 계속 내려가다 보니까 이렇게 스타트업 아카데미, 몬델리즈 스타트업 아카데미 이런 조직도 만들어서 스타트업들 직접 키우기도 하고요. 몬델리즈 비스트로 해갖고 스타트업을 통해서 비즈니스 혁신, 레스토랑 혁신을 일으키는 그런 비즈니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크래프트 하인즈 다 아시죠? 치즈랑 이제 케찹 만드는 회사 합병돼 갖고 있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도 스프링보드라는 따로 별도 조직을 만들어 갖고 1억 펀드, 1억 불 펀드를 만들어서 스타트업을 키우고 있습니다. 유기농 전문성 건강 브랜드 경험 이런 거를 강화하기 위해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코카콜라도 굉장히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파운더스, 코카콜라 파운더스라는 기업이 따로 있어요. 이거 여기서는 전 세계에 그 나름 성공한 어느 정도 성공한 그 창업가들하고 각자 각각 프로젝트를 새롭게 진행해서 새로운 컴퍼니를 만드는 컴퍼니 빌딩 하는 영역 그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런 그 푸드테크에서 많은 스타트업들이 일어나는 거를 그냥 보고만 있지 않고 같이 협업하면서 혁신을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도 많은 기업들이 활동하고 있는데요. 뭐 제일제당 같은 CJ, 예, 제일제당 하면 못 알아들으실 겁니다. 많은 분들은 CJ에서도 이제 펀드 만들고 별도 VC 운영하면서 푸드테크에 대응하고 있고요. 뭐 대상, 농심, 동원 다 열심히 하는데 농심 같은 경우는 퓨처플레이란 accelerator랑 하고 스타트업 지원 프로그램 별도로 테크플러스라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직접 투자도 많이 하고 있고요. 예, 그럼 이제 롯데는 또 어떻게 하느냐? 예, 롯데 얘기를 잠깐 말씀드리면 나름 롯데가 또 푸드 쪽 비즈니스가 상당히 많습니다. 보시듯이 뭐 제과랑 음료, 술까지 있습니다. 저희 다 처음처럼 클라우드, 예, 술까지 있는데요. 푸드 그리고 저희 뭐 롯데리아나 크리스피크림, TGI, 엔젤리너스까지 다 있는데요. 그 사업을 전체 발전시키기 위해서 나름 중요한 영역을 보고 밑에처럼 이렇게 해놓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이슈가 보면은 건강도 있고 요즘 노령화에서 어떻게 대응할까, 그리고 이런 모든 서비스들을 어떻게 하면 seamless하게 제공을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원활하게 온오프라인 그 원활하게 끊임없이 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까 하고 스마트 팩토리에서 얼마나 건강하고 친환경적으로 효율적으로 생산할 수 있을까, 이쪽 영역을 많이 좀 저희가 살펴보고 있고요.
그 역할, 잠깐만요. 예, 그리고 그래서 저희 엑셀러레이터랑 이제 중앙연구소 푸드 쪽은 저희가 같이 뭐 푸드테크 스타트업 육성을 위해서 농업기술실용화재단이랑 같이 협업해서 스타트업, 푸드테크 스타트업 이제 발굴하고 지원하는 사업을 하고 있고, 하반기에는 중기부하고 같이 푸드테크 해커톤도 운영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 저희 롯데에서는 이런 스타트업 투자하고 키우는 그 기관이 저희 롯데 엑셀러레이터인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엑셀러레이터 역할과 벤처 캐피탈 그리고 롯데의 그 이노베이션 허브를 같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투자한 기업들은 저희 관련된 계열사들하고 많이 이제 협업을 좀 하는데요. 몇 가지 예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이거 정리하다 보니까 저희가 또 적지 않게 투자를 좀 했더라고요. 저희가 총 120개, 130개 투자를 했는데 한 9개 정도가 이 푸드테크에 관련이 있어서 몇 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베어로보틱스라고 음식 그 레스토랑 내에서 음식물 서빙하는 로봇가 있습니다. 이게 실리콘밸리에 있는 기업인데 저희가 이거 투자를 했고, 그리고 패스오더 같은 경우는 사이렌오더 다 아시죠? 사이렌오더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스타벅스에서만 활용하는데 작은 영세 그 커피숍에서는 그걸 이용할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영세 커피숍 레스토랑용 스마트 그 오더 서비스하는 패스오더가 있고, 그리고 라스트오더 같은 경우는 이제 푸드 웨이스트 관련된 기업인데요. 식음료 제품 마감 할인 서비스를 이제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 실제로 저희 롯데랑 롯데 뭐 이마트, 여러분들 세븐일레븐 여기서 다 사실 수 있고요. CU 어저께부터 하고 있고, CU는 롯데 아니지만, 네. 그리고 롯데 마트, 슈퍼, 뭐 백화점, 심지어 여러분들 롯데 시네마의 팝콘 있지 않습니까? 팝콘도 이걸 통해서 싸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롯데하고는 굉장히 가장 많은 협업이 일어난 잘 된 케이스라고 할 수 있고, 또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해조류. 여러분들 해조를 이용해서 햄패티를 만들 수 있습니다. NH 노바텍이라고 저희가 롯데리아랑 나중에 이제 아마 같이 제품을 내놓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누트리 인더스트리라는 기업은 사료용 곤충 양식 및 친환경 음식물 처리 기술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보통 구강청정제 하시면 입에 이렇게 가글 하고 뱉잖아요. 근데 클리닝 타임이라는 데는 그냥 여러분들 뱉을 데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때는 그냥 섭취하는 구강청결제 하는 기업도 있고, 그리고 여기도 딥 테크, 그 푸드테크 기업이기도 합니다. 더 플래닛이라고 분자 수준에서 육류를 대체하는 식물성 재료를 분자 수준에서 데이터베이스로 이제 찾아내는 그런 기술을 갖고 있는 더 플래닛이라고 있는데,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콩으로 마요해서 마요네즈의 계란 성분을 콩에서 찾아서 이제 계란 성분 없는 마요네즈를 만든 기업입니다. 그리고 어나더스라고 이거는 회사 롯데 사내벤처 기업인데 여러분들께 최적의 그 음식 보조제를 추천해준 서비스고요. 마지막으로는 아까 발표하셨던 위쿡 클라우드 키친 서비스를 저희가 투자를 했고요.
이제 다음으로 투자하고 싶은 기업들은 오늘 이제 저 이후에 세 분이 다 이렇게 발표하실 차례인데 다 저희가 투자 검토를 계속 진행 중입니다. 네, 그래서 하여튼 저희가 꼭 언젠가 이렇게 저희 롯데랑 같이 했으면 하는 기업들이 오늘 계셔갖고 많이 반가웠고요. 네, 마지막으로 작년에 광고 중에 저한테 가장 마음에 탁 꽂힌 광고가 있었는데 이거예요. 대충 먹은 나는 대충의 내가 되니까. 이게 정말 저 작년에 가장 인상에 남는 광고 문구였습니다. 실제 대충 먹다 보면 몸도 대충이 되고 마음가짐이 대충이 되다 보니까 그 사람 삶이 대충이 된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는 뭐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뭐 명언들이 있죠. 밥이 보약이다. 예, 그리고 what you are, 아까 you are what you eat 해서 당신이 먹는 것이 당신이다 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드시는 게 이제 여러분들의 이제 좋은 지속 가능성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좋은 푸드테크 투자하고 좋은 미래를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